어이구, 이야, 멋지게 오셨네요. 화려한 봄입니다. 화려한 봄날이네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일선에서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준 우리 당 모든 구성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
9명의 최고위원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대 위에 있는 후보를 여러분의 지도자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약속을 드렸는데 저희의 그런 깊은 바람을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신 국민들 그리고 당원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.
뭐 선거 과정에서 정말 너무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 그 모두가 노력해서 대통령 선거에서의 승리함과 함께 보궐선거에서 우리 후보를 낸 곳에서 전승을 하는 그런 성과까지 있었습니다.
사이에 있는 건 아닌데. 다 모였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시죠.
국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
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대장동 특검의 3월 임시국회 처리 아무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히셨습니다. 도둑이 도둑 잡는 수사관을 선정하겠다는 꼼수는 더 이상 안 통합니다. 가짜 특검으로 말장난하면서 어물쩍 넘어가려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만약 이재명 후보를 민주당 대표로 세우게 되면 이 사건이 어물쩍 덮여질 것으로 생각한다면 커다란 착각입니다. 한번 해야 되나요? 네. 오늘 땜빵인데 얘기해야 되나? 상설 특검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. 도둑이 도둑 잡는 수사관을 선정하겠다는데 그거는 꼼수 아닙니까? 예, 뭐 그건 일고의 가치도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협박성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. 하기를 바랍니다. 민주당 정부에서 망가뜨린 인생을.